자.
아, 도대체 뭘 하는 거야 도대체?
야, 심은영! 언제 다 해? 자, 자. 용돈을 드릴 건디요. 저기 앉아보시죠.
뭐 한다는 거야?
봐봐. 안대를 쓰고, <laughs> 안대를 쓰고, 뒤집개로 30초 동안 여기 담는 만큼 용돈. <laughs>
어디서 많이 봤구나.
요즘, 요즘 유행하는 거더라고. 엄마 진짜 이거 구경 안 하나 봐. 야, 너가 세. 여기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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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몇 초 세야 되는데?
지금부터 시작!
아니 바구니 어디 있어?
여기 방금 여기서 30초, 30초.
아니 몇 초 세야 되냐고.
시작!
야 이게 안 되지.
아, 다른 사람들은 잘 담던데? 너 왜 입으로 안 세?
15, 16, 17, 8, 19,
절대 못 담는구만.
이게
20, 21, 22, 13, 24, 25,
내
오!
26, 27, 28, 29, 30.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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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뭐야?
올해 어버이날 용돈입니다. <laughs> 아, 왜? 엄마 빨리 와서 해. 엄마 용돈 안 받을 거임?
야 이거 연습은 연습이지.
아, 연습이야? 알았어, 다시 할래, 그러면?
연습이지 뭔
그래, 그래, 다시, 다시. 다시 한 번 더, 한 번 더 기회를 줍시다.
말 다시.
너 이거 다, 아빠 다 담으면 어떻게 하려 그래, 이거.
다 담으면 다 가져가는 거야, 진짜로. 진짜임. 절대 다 못 담아.
어두운데 너무?
그래. 절대 안 담게 돼 있더라.
어? 불을 안 켜고 찍었네?
이게 될 수가 없어.
평소만큼 받았네, 그래도.
내가 볼 때는 여기가 잘 위치 선정 잘못됐어.
왜? 아, 내가 다 해봤거든?
여, 여,
역, 역, 역광이랑 안 나와.
이거 이거 뭐고.
아 나오는 게 지금 중요한 게 아니라 이거를 쓸어 담는 게 중요한 거야.
어디, 아, 저 카페트에다 해야 된다고?
음.
그러면 담요에다 하면 엄마 한번 해볼래?
유- 아니 카페트가 아니라 여기 여기 여기가
저기야, <laughs> 저 가리면 어떡해. 여- 여기서 해야 된다고?
아니 요, 요
그럼 엄마 거기서 한번 해볼래?
거기나 여기나 똑같아. 아, 뭐 됐어.
아니야, 똑같아.
아빠는 이거면 됐어.
얼마 가져갔어? 얼마 가져갔어?
야, 9천원 모자려.
구체적 모자야? 엄마 저기서 한번 해봐. 다시 넣을게.
엄마 이 이 몰골로 나가고 싶지 않아 니 저기
아, 뭐, 어차피 엄마 이거 안 됐으면 아무도 몰라, 엄마인지. 안 받을 거야, 용돈?
안 받아.
할아버지. 할아버지. 라면 드셔? 라면 냄새나.
라면 먹었어.
라면 먹었다, 개코지.
개코가 아니라 다 나는구먼.
아니 너희들이 뭐, 왜 왔어?
아니, 어버이날 용돈 드리려고 왔는데.
어. 점심 안 먹었어?
아, 가서 먹을 거야. 재밌는 거, 이건 엄마가 베트남에서 가져왔다고 견과류.
아, 야, 은영아, 이거 이거 멋지게
응?
이거
어,
끝났어?
저기 좀 새로 나온
아, 이제 끝났슈.
아이고, 진짜.
라면인데 사줄까?
아, 우리 가서 시켜 먹어.
어, 엄마 아빠랑?
맞아. 봐봐.
아유,
어.
여기.
아니 뭐야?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야 얘가 얘가 왜 이래 무슨 돈이 이렇게 많어?
봐봐, 봐봐. 자, 이렇게 하고,
응.
응, 응.
아빠가 아까 했거든? 안대를 쓰신 다음에, 이거를 30초 동안 집어가는 만큼 용돈.
어. 응. 이거 집어넣으라고?
어.
언니 그거 안 세워?
넣는 만큼 용돈.
이걸로 찍 이걸로 찍어서?
어. 기다려봐, 기다려봐.
그럼 이거 하나 더 가져올까?
아, 둘이 동시에 하시게? 둘이 동시에 해서 그럼 반띵 하실려?
아. 가, 같이 반짝하지 뭐. 아니 그러면 안, 안 데가 없잖아.
그래? 어, 맞다.
그래 하나 혼자씩 해 그래 혼자씩 혼자씩.
아니야. 한 사람 양심껏 눈 감기.
야, 아니 안 되지.
아 그러지 눈 감고 하면 되지. 그래 눈 감고 하면 되지.
이거 나 안 돼 놔줘.
가만 있어봐.
이- 아니 아이 가만있어 봐. 이거 안돼 남는 거냐?
남는 거, 어, 여기 두고 갈까?
할아버지 주무실 때 하고 싶다고.
어.
아, 여기 두고 갈게, 그러면. 안 돼, 드릴게, 안 돼.
뭐야?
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니 왜 왜들 이러는 건지 모르겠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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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난 안 가져.
하고, 바구니 여기 있어?
어, 어 알았어.
바구니 안에 담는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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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다 이렇게 집어서 담으라고.
어, 여기. 어, 여기 집어서 담으면 돼.
응.
응. 나는
시, 시작!
담아?
1, 2,
어, 어, 담아!
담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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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3, 4,
어디 어디 어디?
오, 오,
아이 아, 아 할아버지 그냥 놔둬 그거를.
할머니 눈 뜬 거 아니야?
9, 10, 11, 12, 14, 15, 16,
아니 어디 어디 할아버지 이 바구니 들고 왔다 갔다 하지 마. 바구니를 왜 들고 왔다 갔다 해?
아우!
아야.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그만. 뭐?
끝!
끝이야? 끝?
끝!
어떻게 됐어?
엄청 많이 나왔어!
와!
할머니, 할머니 거의.
내가 제일 많다 이게. 가만 있어봐.
할머니가 이렇게 해서 막 집어넣대?
할아버지는 거의 못 잡았고, 할머니가 거의 5만 원권을 이렇게 던졌어.
어. 이렇게 해서 갖다 집어넣었어?
어.
가만 있어봐.
아니 이거를 못 찾겠어. 할아버지가 이걸 들고 왔다 갔다 해서.
아, 웃겨. 얼마야, 얼마. 기다려봐.
아니 아무
와, 반토막 났어.
왔다 이거
와.
아우 이거 야 이거 가만 있어봐.
5만 원짜리가 이렇게 많으냐?
둘이, 둘이 반, 할머니가 다 집어넣었어.
이제 씹어 씹을게.
할머니가 좀 더 가져가셔야 돼.
넷, 넷, 응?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네 개 얼마?
아우.
70만 원, 71만 원,
우리 다 안 가져가 이제.
72만 원, 73만 원.
이걸 다 갖는 거라고 할아버지 할머니가?
어!
아이 얘네들이 돌았나?
그래 난 미쳤네.
돌았어, 돌았어. 아니, 할머니가 가져가신 걸 어떡해.
아이,
자, 여기까지 할머니, 할아버지 용돈 반띵하셔.
안 가져. 내 소리 이것만 가져가.
아이,
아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아니야 안돼 안돼 안, 안 가져.
나,
20만 원만 가지고.
절대 아니야.
나, 아, 아니, 왜?
그런 거 아니야.
아이,
아, 이거 올려야 되는데 이러면 안 돼.
안 돼. 싫어.
했다 그래. 이, 이, 이 10만 원씩만 가지면 돼.
했다 그래. 어.
아, 그러면 10만 원씩, 10만 원씩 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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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얘네들이 무슨 돈이 없어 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할머니 저거 저번에 나한테 30만 원 줬어.
아니 그거는 용돈 여행 가는 거니까 여행 가는 거니까.
아, 그거 용돈이 상관없어. 여행 가는 거. 잔소리지 마. 아, 할아버지.
아니, 평소보다 적잖아, 이러면 평소보다.
아, 됐어, 됐어.
아니 됐어 됐어 됐어.
우리 내, 내 은영인데.
그러면 나 5월 8일에 또 주러 와. 아,
아이씨.
아, 그, 아, 그래,
그럼 옆, 빨리, 빨리 또 주러 와, 그러면.
아이
알았어, 알았어.
됐지?
그럼 그래 20만 원씩
끝, 끝, 끝. 됐쥬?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됐쥬?
그럼 20만 원씩 20만 원씩 그래.
알았어, 알았어.
안타깝구만.
아이 아 나는 우리 손녀들 때문에 별짓을 다 하네.
아유. 아, 우리 은영이는 몰라 우리 줘야지.
야, 우리
아니 이거는 또 어디서 배워갖고 와가지고.
그 연기하면 안 돼?
뭘 좀 하더라고. 어?
아니, 나영아.
뭘 연기하면 안 되냐고?
어디 가는 거? 뭐.
아, 그거 안 돼. 이미 다 짜가지고 안 돼.
야, 1년 내내 아 2년을 뭐 계획을 했대.
야, 우리
자, 이건 너 용돈해.
우와!
야.
이거
감사합니다.
음, 최고다. 할아버지 제 용돈 제 우리 은행에 용돈 많이 남아 괜찮아 할아버지가 모자라면 할아버지 얘기해도
아니 나 우리 나영이 때문에 배꼽을 잡았네.
쟤 돈 엄청 많아.
아니요.
쟤 돈 나보다 많아.
안 많아.
그래 마 많아야지
어린이날 줘야지 줘.
쟤 돈 많으면 쓸데없는 거 사.
많아
안 사.
뭐 앨범 같은 거 30장씩 산다니까.
안 사.
이거 나 간다
어, 가지려.
그래서 내 할아버지가 밤에 이게 콜해갖고 잠이 안 온다고 그래. 그래서 그래 애들한테 물어봐야지 이러고 깜빡했어.
응.
아빠 아까 이러고서 이거 주웠어.
어.
야, 너,
아빠는 얼마큼 집어넣었어?
아빠? 9만 천 원.
어머.
아, 뭐,
왜냐면 아빠는 집게로 안 하고 이걸로 했어.
응.
이게 안 집혀.
아, 이거 안 집히지 그럼.
아예
이,
야,
아빠는 아,
이걸 야.
나 이거 카톡 보내줘.
안 그러면 엄마가 승질낼 거야. 엄마는 승질내서 안 했어.
아니, 나 카톡 보내줘. 난,
이거 이렇게 아, 할아버지는 자랑하고 싶어서 그러는 거야.
아 그래 할아버지 찍으신 찍은 할아버지 한 거 보내드릴게.
어.
응.
그래. 그,
나 이게 얼마나 잘 집히니 이게.
어 어.
그 카톡을 보내, 카톡을 보내줘, 나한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따 보내드릴게.
이거 찍는, 찍은 거?
응 알았어 알았어.
할아버지는
동영상으로 나오는 거지?
어, 어 동영상 알았어.
응.
자랑하고 싶어.
알았어 알았어.
아유, 별뭐 다 했네.
아 너무 웃겨.
또 얘들이.
아유 나는 우리 손녀들 때문에 웃어.
이거는 침 끊어서 지, 저, 저, 졌으면서 세게.
아니
이거 할머니 할머니 눈 질끈 감고 5만 원짜리 이만큼 넣는다니까. 이렇게
아니 이거를 못 찾겠어. 할아버지가 이걸 들고 왔다 갔다 했나 봐.
아니 근데 못 찾는 거 치고는 너무 잘 집어넣었어.
야, 야 진짜 많이 많이 어머
나는,
그니까
어머 이거
나는 한 번, 두 번만 안 했어.
그니까 할머니 거의
아니 난 이걸 못 찾아갖고 이게 제대로 들어가는 건지 알지?
난 가만히 있었어.
쓸어 담어 쓸어 담어.
당신은 계속 찍었고.
아 웃겨. 아 더워. 아 이제 집에 가야 돼.
엄마 오늘 아침 몇 시에 왔니?
아침 8시 8시 넘어갔어.
아홉 시에 아홉 시에 문자 왔잖아 나한테.
어, 난 못 봤어. 앉아서.
아 내가 얘기해줬잖아. 승혜 집에 도착했대요. 그랬더니 알아들었잖아.
글쎄, 그거는, 그거, 그건 그때 한 거고. 어.
아, 엄마는 이거 하는 거 짜증냈어.
왜?
뭐 해가지고 어디 올려서 왜 어쩌고 저쩌고 지금 아, 기분이 몹시 상해 있어. 엄마는 안 찍었어 그래서.
어.
그래서 내가 엄마 용돈 안 받을 거야 했더니 안 받아 이러고 누웠어.
아까 둘이 앉았잖아 그래도.
아니야 그거 나요.
그건 너야?
어 나요.
어, 아빠랑?
어 내가 옆에 앉아 있었지.
응. 왜 안에 좀 앉아서 하지?
아유 그니까 엄마 못돼 먹었어.
아이고. 너는 뭐 자꾸 찍어?
이거 올려야 되니까 이거까지.
언니가 구박했어. 찍으라.
내가 야 솔직히 3만 원 어치보다는 덜 일했어. 너 3만 원 벌려면 얼마나 힘든지 알아? 밖에서?
지금 몇 분 동안에 앉아서 이거.
난 과외할 건데.
아, 뭔 과외 같은 소리 하네. 네 공부나 해라. 지금 한 30분밖에 안 찍었어. 1시부터 찍었으니까. 30분 만에 3만 원 벌기가 쉬운 줄 알아, 임마?
아유, 자식.
나도 그렇게 못 벌어.
잘 먹어야 돼. 잘 먹어라.
우리 이거 3분 동안 하는 거냐?
갈게, 갈게.
가서 점심들 먹어.
어, 갈게요. 아유, 저-
어제도 개- 쟁일 쉬고 오늘도 아직도 쉬고 이제 점심 먹고 그랬어.
그래요. 알았어, 알았어,
그래.
괜찮아.
알았어.
근데 어제는 조금 할머니가 조금 누워서 쉬어도 별로더라고. 그러더니 오늘은 괜찮네.
아니 은영이 잘 먹어야 돼. 난 은영이가 저
알았어.
아, 알았어, 알았어.
공부 열심히.
못 살아, 못 살아 벌어. 아, 나, 내, 내 마스크. 이거 내 마스크야?
마스크를 내, 내일부터 벗, 벗어도 너희들은 써라.
똑같다.
아, 알았어.
오늘 큰 똥강아지나 작은 똥강아지. 오늘 둥이들은 에버랜드 갔어.
아, 이번엔 갔어?
에버랜드?
어. 점심 먹고 아까 1시에 에버랜드 간다고 그러더라고.
어.
유.
어차피 혼자 가는 것도 아니고 지안이랑 가는데 뭘 그래. 가요. 8, 9, 10, 11, 12, 13, 14, 18!
야, 안 돼, 이거. 아이씨, 안 돼.
아니, 안 되지! 아니, 돈에 구기면 안 되지! 뭐 하는 거야?
아니, 그게 아니라 잠깐 다시, 다시. 응, 다, 다시.
실수지? 1, 2, 아!